그리운 바다 성산포 이생진. 아침 6시 어느 동쪽에도 그만한 태양은 솟는 법인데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다고 부산필 거야. 아침 6시 태양은 수만 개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 나와서 해를 보라. 하나밖에 없다고 착각해온 해를 보라. 성산포에서는 푸른색 이외에는 손을 대지 않는다. 성산포에서는 설사 색맹일지라도 바다를 빨갛게 칠할 순 없다. 성산포에서는 바람이 심한 날 제비처럼 사투리로 말한다. 그러다가도 해 뜨는 아침이면 말보다 더 쉬운 감탄사를 쓴다. 손을 대면 화끈 달아오르는 감탄사를 쓴다. 성산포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여자가 남자보다 바다에 가깝다. 나는 내 말만 하고 바다는 제 말만 하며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긴 바다가 취하고 성산포에서는 바다가 술에 더 약하다.
맨 먼저 나는 수평선에 눈을 베었다. 그리고 와락 달려든 파도에 귀를 찢기고 그래도 할 말이 있느냐고 묻는다. 그저 바다만의 세상 하면서 당하고 있었다. 내 눈이 그렇게 유쾌하게 베인 적은 없었다. 내 귀가 그렇게 유쾌하게 찢긴 적은 없었다. 모두 막혀버렸구나. 산은 물이라 막고 물은 산이라 막고 보고 싶은 것이 보이지 않을 때는 차라리 눈을 감자. 눈을 감으면 보일 거다. 떠나간 사람이 와 있는 것처럼 보일 거다. 알몸으로도 세월에 타지 않는 바다처럼 보일 거다. 밤으로도 지울 수 없는 그림자로 태어나 바다로도 닳지 않는 진주로 살 거다. 일출봉에 올라 해를 본다. 아무 생각 없이 해를 본다. 해도 그렇게 나를 보다가 바다에 눕는다. 일출봉에서 해를 보고 나니 달이 오른다. 달도 그렇게 날 보더니 바다에 눕는다. 해도 달도 바다에 눕고 나니 밤이 된다. 하는 수 없이 나도 바다에 누워서 밤이 되어 버린다.
날짐승도 혼자 살면 외로운 것. 바다도 혼자 살기 싫어 퍽퍽 넘어지며 운다. 큰 산이 밤이 싫어 산짐승 불러오듯 넓은 바다도 밤이 싫어 이부자리를 차내버린다. 사슴이 산속으로 산속으로 밤을 피해가듯 넓은 바다도 물속으로 물속으로 밤을 피해간다. 성산포에서는 그 풍요 속에서도 갈증이 인다. 바다 한가운데에 풍덩 생명을 빠뜨릴 순 있어도 한 모금 물을 건질 순 없다. 성산포에서는 그릇에 담을 수 없는 바다가 사방에 흩어져 산다. 가장 살기 좋은 곳은 가장 죽기도 좋은 곳. 성산포에서는 생과 사가 손을 놓지 않아 서로 떨어질 수 없다. 파도는 살아서 살지 못한 것들의 넋. 파도는 살아서 피우지 못한 것들의 꽃. 지금은 시세워 할 것도 없이 돌아선다.
사슴이여, 살아있는 사슴이여, 지금 사슴으로 살아있는 사슴이여, 저기 저 파도는 사슴 같은데 산을 떠나 매맞는 것. 저기 저 파도는 꽃 같은데 꽃밭을 떠나 시드는 것. 파도는 살아서 살지 못한 것들의 넋. 파도는 살아서 피우지 못한 것들의 꽃. 지금은 시세움도 없이 말하지 않지만 어망에 끼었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수문에 갇혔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갈매기가 물었던 바다도 빠져나오고 하루살이 하루 산 몫의 바다도 빠져나와 한 자리에 모인 살결이 희다. 이제 다시 돌아갈 곳도 없는 자리, 그대로 천년만년 길어서 싫다. 꽃이 사람 된다면 바다는 서슴지 않고 물을 버리겠지. 물고기가 숲에 살고 산토끼도 물에 살고 싶다면 가죽을 훌훌 벗고 물에 뛰어들겠지. 그런데 태어난 대로 태어난 자리에서 산신에 빌다가 세월에 가고 수신께 빌다가 세월에 간다. 성산포에서는 설교는 바다가 하고 목사는 바다를 듣는다.
기도보다 더 잔잔한 바다, 꽃보다 더 섬세한 바다. 성산포에서는 사람보다 바다가 더 잘 산다. 저 세상 가서도 바다에 가자. 바다가 없으면 이 세상에 다시 오자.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그 사람 무덤이 차갑다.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술에 취한 섬, 물을 베고 잔다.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운 것이 없어질 때까지 뜬 눈으로 살자.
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담을 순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연스럽게 바다가 생긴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만들고 바다는 슬픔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슬픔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슬픔을 듣는다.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는 일을 못 보겠다. 온종일 바다를 바라보던 그 자세만이 아랫목에 눕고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더 태어나는 일을 못 보겠다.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 모두 바다를 보고 있는 고립. 성산포에서는 주인을 모르겠다. 바다 위에의 주인을 모르겠다. 바다는 마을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나절을 정신없이 놀았다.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 마을엔 빨래가 마르고 빈집 깨는 하품이 잦아졌다. 밀감나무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엔 덜컹덜컹 세월이 흘렀다.
살아서 무더웠던 사람 죽어서 시원하라고 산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술 좋아하던 사람 죽어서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묻었다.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 두 짝 놔 두었다. 365일 두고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눈. 60평생 두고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람. 일어설 듯 일어설 듯 쓰러지는 너의 패배. 발목이 시긴 하지만 벽면을 깨트리지 않는 승리. 그래서 너의 속은 하늘이 들어앉아도 차지 않는다. 투항하라. 그러면 승리하리라. 아니면 일제히 패배하라. 그러면 잔잔하리라. 그 넓은 아우성으로 눈물을 닦는 기쁨. 투항하라. 그러면 승리하리라. 성산포에서는 살림을 바다가 맡아서 한다. 교육도 종교도 판단도 이해도. 성산포에서는 바다의 횡포를 막는 일, 그것으로 독이 닳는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절망을 만들고 바다는 절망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절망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절망을 듣는다. 오늘 아침 하늘은 기지개를 펴고 바다는 거울을 닦는다. 오늘 낮 하늘은 낮잠을 자고 바다는 손뼉을 친다. 오늘 저녁 하늘은 불을 끄고 바다는 이불을 편다. 성산포에서는 교장도 바다를 보고 지서장도 바다를 본다. 부엌으로 들어온 바다가 아내랑 나갔는데 냉큼 돌아오지 않는다. 다락문을 열고 먹을 것을 찾다가도 손이 풍덩 바다에 빠진다. 성산포에서는 한 마리의 소도 빼놓지 않고 바다를 본다. 한 마리의 들쥐가 구멍을 빠져나와 다시 구멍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바다를 본다. 평생 보고만 사는 내 주제를 성산포에서는 바다가 나를 더 많이 본다. 하늘이여, 바다 앞에서 너를 쳐다보지 않는 것을 용서하라. 하늘이여, 바다는 살았다고 하고 너는 죽었다고 하는 것을 용서하라. 너의 패배한 얼굴을 바닷속에서 더 아름답게 건져내는 것을 용서하라.
그 오만한 바다가 널 뜯어먹지 않고 그대로 살려준 것을 보면 너도 바다의 승리를 기뻐하라. 하늘이여, 내가 너를 바닷속에서 보는 것을 용서하라.